사순절 제13일 말씀의 기둥을 세워라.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8절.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믿음의 집을 지을 때 어떠한 기둥을 세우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기둥에 따라 믿음의 집이 유지되기도 하고 허물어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기둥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시는 과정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실 때는 언제나 하나님 주도하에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인간은 단지 믿음과 순종함의 위치에서 체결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체결할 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백성들은 순종으로 화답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들을 향하여 피를 뿌리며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지금 다짐하지만 나는 너희가 그것을 지키지 못할 것을 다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고 내 언약을 일방적으로 지켜 보호해주는 이유는 너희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너희 대신 순종한 내 아들의 피값 때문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대상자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위에 믿음의 집을 지어야 합니다.
내 생각, 나의 뜻, 나의 지식, 내 경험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언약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직 언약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됩니다. 말씀의 언약으로 신앙의 기둥을 세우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내 생각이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언약의 말씀을 믿음의 기둥으로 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